지금 여러분들은 이렇게 웃고 계시나요? 혹은 울고 계시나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하락한 코인에 이렇게 물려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제 우리 시바이누 웃을 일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웃을 일만 남았어요. 대부분 이제 사람들이 시바이누 끝났다, 시바이누 이제 마감해야 된다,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정말 생각하시기에는 시바이누 끝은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에게 정말 이 조금의 기대감을 심겨줬다면 다시 조금의 실망감도 줄 거고, 또 다시 기대감을 줬다가 실망감도 줄 거고, 자, 이런 게 시바이누입니다. 그런데 우리 기억하실 거예요. 시바이누 엄청난 희열을 줬었던 이때, 자, 여러분들 이걸 보시면서 그때 우리 얼마까지 생각하셨죠? 아마 1원, 2원, 뭐 10원, 1달러까지도 갈 거다, 이런 희망을 품고 아직까지 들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과연 여러분들이 생각하던 시바이누의 마지노선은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제는 얼마까지 빠지든 그것은 우리에게 전혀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잠시 우리 대장을 체크하고 넘어가면요. 3년 전인 21년이죠. 21년 11월에서 12월부터 3년 동안 시바이누를 이끌어줄 이 대장 비트코인은요, 200일 장기 이동평균선을 이탈한 적은 끽해봐야 단 3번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21년도부터 23년 1월까지 약 1년간의 하회가 조금 있었고요. 23년 8월부터 10월 약 2달간의 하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지금이죠. 8월 이탈 그 이후 오늘까지 약 62일 정도의 하회인데요. 이 말은 즉 200일 선을 이탈했을 때는 투자의 심리가 바닥을 찍는다라는 거죠. 그렇다라는 거는 시장의 유동성, 즉 신규적인 그 새로운 사람들이 드물기 때문에 굉장히 저조하다. 그러니까 신규 자본 유입이 굉장히 저조하기 때문에 모든 경우의 수를 생각하고 평소에 우리가 평소에 그냥 생각하던 것처럼 투자를 하지 말고 조금 더 신중하고 스마트하게 접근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시바이누에게 어떻게 접근을 해야 똑똑하고 스마트하게 돈을 버는 걸까요? 아마 저번 달까지만 해도 정말 지지부진하고 재미없었었죠. 하지만 단언컨대 제가 늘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시장은 우리 편이 될 거라고. 그렇게 정말 지지부진하고 재미없었던 시장이 일주일 사이에 급변했어요. 정말 파랬는데 이제 빨간 코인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급변하고 있는 것들을 구독자분들도 아마 조금씩 체감을 하고 계셨을 텐데요. 이 코인 저 코인 정말 내가 사지도 않은 코인들이 죄다 오르고 있는 와중에 시바이누 진짜 답답하시죠. 그 와중에 정말 눈치 없습니다. 이 눈치 없는 전문가의 의견에 조금 따르면요. 시바이누가 지금 기대치에 못 이겨서 상승 모멘텀이 떨어졌다라고 하죠. 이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이로 인해서 고래 투자자들이 이익 실현을 함과 동시에 하락을 할 수도 있다라는 의견도 내세웠어요. 과연 시바이누 우리의 지갑 속에서 존버하고 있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도망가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오늘 영상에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들 아실 텐데요. 시바이누가 원래부터 도지코인의 킬러로 나왔죠. 그 명성에 걸맞게 요즘에는 인기도로 보나 투자의 적합성 그리고 메리트로 보나 이 도지보다도 우리 시바이누가 더 우위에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점으로 작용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시바이누 커뮤니티의 시바 아미의 지원을 받고 있는 거죠. 자, 시바 아미의 지원을 받으면서 토큰 swap을 위해 이 분산형 거래소를 쓴다라는 걸까요? 시바리움 레이어 2 블록체인 그리고 샤보시 NFT 이 세 가지만 해도 어마어마한 메리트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외에도 AI라던가 DeFi 등 내로라 하는 다양한 프로젝트를 시도하면서 대중적인 입지를 차근차근 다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때문에 도지코인보다도 커뮤니티 상에서는 정말 두터운 팬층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현재 0.02원 정도 오가는 코인이 자, 23년에 얼마로 추측을 했냐? 24년에는 무려 하나로 0.85원까지 가뿐하게 넘어설 수도 있다. 이런 잠재력이 있다라고 하는 추측까지 오가는 가운데 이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게 무려 4년 전의 추측이라는 거죠. 지금 이걸 보고 계신 분들 2030년까지 0.85원? 이거 기다리다가 목 빠지겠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수익으로 굳이 기다리겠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요. 이때까지만 해도 시바이누는 0.000001원도 겨우 하는 코인이었고요. 우리가 모르는 그 누구에게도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무명의 코인이었다라는 거죠. 이 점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최근에는 시바이누 스테이블 코인 바로 자, 옛날부터 자, 출시한다 출시한다 했는데 드디어 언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쉬라는 코인이 출시를 할 거다라고 하면서 출시 예고를 했죠. Uptober 기대 심리가 커지면서 시바이누가 엄청나게 드라마틱한 상승을 짧은 시간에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물론 지금 잠시 숨고르기 중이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이 기간 동안에는 우리 시바이누가 죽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구간이었죠. 아까 잠시 말씀드렸지만요. 4년 전까지만 해도 0.85원 이 정도의 목표가를 두고 있었던 시바이누가 이제는 0.001달러, 즉 하나로 무려 2원 정도의 값어치를 한다. 이 목표가를 곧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죠. 심지어 근간에는 1달러까지도 바라볼 수 있지도 않냐라는 희망찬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그렇다라고 하기에는 이제 시총의 문제도 있고 다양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1달러는 조금 힘들지 않나 싶고요. 자, 그래도 0.001달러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하는 바람과 함께 이제 이 희망찬, 정말 희망차죠. 이 희망찬 소식과 걸맞게 코인 시장 자체에서도 이제는 올해가 두 번 다시 경험하지 못하는 이 패러다임을 맞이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24년, 올해죠. 24년 바로 crypto 시장의 역사상 향후 수십 년 뒤에도 역사에 남을 법한 시기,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그런 시기가 우리의 이 앞에 바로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죠. 올해 초 전통 금융기관들은 대부분 비트코인을 채택했다라고 하죠. 역사상 지금만큼 정부와 금융기관들이 암호화폐를 신뢰하던 적 지금보다 더욱더 없다라고 합니다. 단언컨대 지금이 최대, 정말 최적기라고 합니다. 그것을 증명하는 뚜렷한 데이터는 바로 비트코인 현물 ETF, 블랙록과 피델리티가 이제 출시했는데요. 자, 얘네들이 지금 출시한 비트코인 ETF는요. 자, 미국에서 지난 10년간 2,000개 이상 출시한 모든 ETF군과 비교했을 때 운용자산 상위 10대 리스트에 1년치 한 데서 등극이 됐다라고 합니다. 감이 오시나요? 우리 시장의 전성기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는데 이 정도라는 거 소름 돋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이걸 한번 잠시 보면요. 사이클 저점에서 오늘날의 가격과 지금 과거와 잠시 대조를 했을 때 현재 우리는 지난 시즌과 지지난 시즌과 매우 비슷한 위치에 있다는 겁니다. 즉 많이 와봤자 지금 사이클은 중반부, 중반부도 안 와 있다라는 거죠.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회복 기간 중이다라는 건데요. 우리가 지금 정말 준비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4년보다 더욱더 빨라졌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근거는 이제 반감기로 인해서 자본금이 조금 더 탄탄한 채굴장이 아니면 손익분기점을 넘기기 어려운 시기죠. ETF 개방 이후에 다양한 기관 투자자들과 신규 투자자들의 접근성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자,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우리는 아직까지 본게임의 시작도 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제 이 본게임의 시작만 한다면요. 우리는 정말 아주 세상에 둘도 없는 역사를 쓸 수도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준비만 하면 됩니다. 이 준비는요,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에 따라 다릅니다. 우리의 생각과 선택, 그리고 부자가 되는 것은 절대, 절대로 큰 차이가 아니죠. 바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단 종이 한 장의 차이일 뿐이라는 건데요. 과연 나의 선택이 이 웃음으로 향할지 혹은 눈물, 이 후회로 향할지.
내 손이 이끈 나의 선택, 그리고 우리의 선택이 정말 이 어마어마한 성공의 길로 향할지 혹은 그 누구도 관심이 없는 이 외면받는 그 길로 향할지, 우리는 그 종이 한 장의 차이로 부자가 되냐 혹은 부자가 되지 못하냐, 이거의 갈림길에 선다라는 겁니다. 그 갈림길은 간단하죠. 이 매수와 매도, 이 버튼 하나로 결정이 나고요. 이 기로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종이 한 장의 차이, 그 선택으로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많은 사람들이 악재라고 알고 있는 이 마운트 곡스인데요. 자, 우리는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있어요. 10년 전으로 돌아가면 비트코인을 살 것이다. 아, 10년 전에 비트코인 살걸. 바로 그 사람들이 우리의 입방아처럼 내리는 이 사람들이죠. 10년 전에 비트코인을 투자해서 지금 1만 프로의 수익을 보고 어마어마한 부의 차선을 갈아탄 이 당시에 어마어마하게 스마트한 투자자들은요, 과연 우리와 다른 정말 어떤 종이 한 장의 차이였기에 이런 정보를 알고 있었고 이런 부를 축적할 수 있었을까요? 10년 전까지만 해도 그들만 가능한 그들끼리만의 카르텔이 있었다라고 하면 지금은 아니죠. 지금은 SNS, 커뮤니티, 유튜브 이런 매스컴이 너무나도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의 노력과 조금의 시간만 쏟는다라고 하면 우리도 이런 부의 선상에 오르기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데요. 저 또한 여러분들한테 항상 이런 새로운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업데이트를 하다 보니까 우연히 찾게 된 거거든요. 여기서도 이 시바이누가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더라고요. 정말 옛날부터 돈을 버는 사람들 참 무섭더라고요. 돈이 오가는 세상에서는 우리가 모르는 정말 무궁무진한 것들이 상당한데요. 일단 여러분들한테도 거두절미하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사이트거든요. 웰컴 갤러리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냥 대충만 보셔도 일반적인 사진이나 그림 이런 NFT를 사고 파는 그런 사이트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좀 둘러보면요. 이제 그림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전시가 되어 있는데 제가 보다가 조금 이상한 걸 찾았어요. 바로 이 전시된 그림에 타이틀을 입력하라고 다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시죠? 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저는 처음에 이게 뭐 일하는 사람이 정말 일을 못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홈페이지를 잘못 만들었나? 좀 그런 생각을 했죠. 그런데 갈수록 이 사이트 정말 기괴하더라고요. 뭐 인사말은 뭐 충분히 일반적인 갤러리 같긴 한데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30년 된 갤러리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소개를 써놨는데 원래 사이트 만들 때 이 아래쪽에 보시면 이 갤러리가 언제 만든지 일자가 나와 있잖아요. 제가 이걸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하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확대를 했습니다. 지금 2009년에 만든 갤러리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만들었고, 자, by the face behind Bitcoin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2009년에 만든 사이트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30년이 안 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만든 사람이 by 사토시 나카모토 the face behind Bitcoin. 자, 이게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사토시, 그러니까 비트코인, 이 말은 비트코인 뒤에 숨겨진 사토시라는 건데 우리 이거 비트코인 만든 사람 사토시의 별명 아시죠? 그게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저는 전체적으로 조금 뭔가 이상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지금 보면 이게 어떤 말이냐면 비관리자 외에 접근 금지, 네트워크가 올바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인터넷이 정말 잘 되는데도 불구하고 더 이상 다음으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일반적으로 사진도 너무 수상하고 이게 너무 수상하잖아요. 여기 지금 작게 보이시나요? 지금 체크해 드릴게요. 여기 이게 너무 이상해서 제가 여기를 들어가 봤어요. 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정말 다른 사이트가 나와요. 정말 이상하죠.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한테 제가 같이 보여드리려고 좀 들고 온 건데 자세히 보실 수 있게끔 제가 확대를 해서 이게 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 한 번씩 이렇게 확인을 해보세요. 자, 이 사토시 나카모토 이렇게 또 되어 있고요. 자, 지금 들리시나요? 지금 제가 이걸 누르고 있거든요. Click here 돼 있어서 누르고 있는데 이거는 누르라고 해서 눌렀는데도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부터 열까지 싹 다 이상해요. 정말 이상한데 이게 뭐 핵심은 월렛이라고 되어 있고요. 뭐 MoveX wallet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어느 지갑에서 뭐 이동한 그런 지갑 주소 같거든요. 지갑 주소 같이 생겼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내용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내용이 되게 많은데 일단 이렇게 중요한 내용만 해서 좀 시간이 없으니까 보여드리면요. 이제 뭐 대충 10 비트코인을 2009년 뭐 1월 12일에 피니라는 사람한테 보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피니가 누군지 아시나요? 바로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요. 이 사람 누군데? 자, 바로 비트코인의 최초 수령자이고요. 이 사람의 시작으로 비트코인의 거래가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이 수령자, 이 할핀인데 이 할핀이한테 10 비트코인을 뭐 이동했다 이런 내용이 여기 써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부분인데요. 이 부분 한번 보시면요. 뭐 11년도에 30달러까지도 오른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14년도에 이제 대규모의 이동으로 인해서 1000달러까지도 오른다. 이런 뭐 비트코인에 대한 내용 우리가 뭐 충분히 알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라서 그냥 처음에는 비트코인의 소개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부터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17년도에서 18년도 그 사이에 15,000달러를 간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비트코인 2만 달러 넘게 급등을 했었잖아요. 기억하시나요? 그리고 여기서도 또 마지막 여기 이 마지막을 보시면 이제 19년도에 이제 두 번째 사스가 번지면서 4만 달러로 갈 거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두 번째 사스면 뭡니까? 바로 코로나죠. 코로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박인 게 뭐냐면 이때 비트코인이 21년도에 우리가 6만 달러가 그냥 넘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4만 달러라고 언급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여기서 그냥 예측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뭐 이 사람이 예측한 것보다 더 올랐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사이트 뭐 그냥 앞으로 뭐 별거 없어가지고 그냥 나가야겠다 하고 제가 나갔는데요. 이제 이렇게 떠요. 그러니까 다시 갤러리 사이트로 돌아왔다라는 거죠.
이것도 여러분들이랑 한번 이렇게 하나하나 다 볼게요. 자, 이게 정말 많아요. 그림이 상당히 많은데 이게 지금 갤러리가 좀 아닌 것 같다라는 게 선택을 하지 말라고 되어 있거든요. 누가 봐도 수상하죠. 왜 공포영화 같은 데서 보면 우리 하지 말라고 하면 막 괜히 더 건드리고 싶고 그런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이걸 막 누르다가 찾아본 건데요. 일단 이거를 제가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이거를 보면 21년도 4월 7일, 자, 이때 쓴 글이거든요. 근데 이때 보면 도지코인에 대한 글이에요. 도지코인에 대한 글이 올라와 있어서 이제 제가 좀 해석을 해봤는데 사실 저도 일본어를 못해서 이걸 여러분들이랑 같이 번역기를 돌려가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번역기를 옆에 준비를 했고요. 이거를 그대로 번역을 해보면, 자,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테스트판에 참신함을 선보인다. 그게 셀럽을 하나로 만든다. 뭐 이번이 처음이다. 바로 하루 이틀 만에. 이 내용 대충 보시고 이제 예측을 한번 해보실까요? 이거 기억나시죠? 바로 도지코인이 엄청난 이슈를 받았던 이때입니다. 이때 보이시나요? 21년도 4월 7일. 보시면 이 사람 말대로 도지코인이 그 이후부터 미친 상승을 주기 시작했어요. 아시겠지만 이때가 도지코인의 시작이었죠. 그래서 도지코인이 시작된 게 바로 일론 머스크가 SNS에 이 도지코인의 사랑을 밝히면서 올라갔잖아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자, 다른 내용으로 한번 돌아가가지고 이걸 본다면요. 지금 이게 엑시 인피니트네요. 이 엑시 인피니트 기억하시죠? 아마 못하시는 분들 없으실 거예요. 이거를 다시 검색을 해서 본다면 이제 P2의 흥행에 위한 대규모 집단 거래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것은 NFT 거래에서도 지속이 될 거고요. 많은 사람들의 파문을 기대하라. 이것은 이번 달에 진행될 것이다. 자, 엑시 인피니트 모르시는 분 없으실 겁니다. 기억나시죠? 여러분들이 보기 쉽도록 제가 업비트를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이 해 이제 상장이 되고 나서 엄청난 상승이 이루어졌던 거 보이시나요? 이 다음 거는 또 되게 반갑고 신기했는데요. 빨리 넘어가서 보시면, 자, 시바이누에 대한 글이 또 있더라고요. 제가 또 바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자, 이 시바이누 바로 21년도 10월 2일 이때 쓴 글이에요. 시바이누죠. 제가 이거를 그대로 이제 해석을 해보면 여기 있어요. 네, 최상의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사기로 시작한 것이 바로 혁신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줄 것이다. 미래는 알 수 없다. 자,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심지어 15일 이내 비트코인 그 이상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하고 또 밝혔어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볼게요. 시바이누 우리 모르는 사람 없죠. 21년 10월에 이만큼 오른 거. 자, 이때 보이시나요? 이만큼 올랐습니다. 이때 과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우리 코인판에 열풍을 분 그때죠. 이때 뭐 9억 배의 상승으로 인해서 정말 떼부자가 된 사람이 정말 많아요. 이때 지금 이 사람은 이때 글을 쓰고 지금 쓴 지 보름도 안 돼가지고 엄청난 상승을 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그 다음으로 이렇게 보시면, 네, 23년 1월 1일에 쓴 글이네요. 봉크 이라고 해가지고, 자, 지금 이걸 또 해석을 같이 해보면 이제 새해 1월 1일, 자, Happy New Year, 이번에는 봉크코인, 이 코인을 airdrop하기 시작하면서 이 대란이 일어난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시작임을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뭔지 한번 찾아봤거든요. 자, 이때 여기서 이 익명의 사람이 말했던 것처럼 역시나 23년 이때 자, 히트쳤던 게 바로 봉크코인이죠. 무려 7300%나 넘게 올랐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정도의 예언을 하나 하고 제가 작년에 봤던 글이 뭐였냐면, 제가 작년에 봤던 글이 아마 이거였을 거예요. 네, 이거예요. 네, 솔라나 이런 글이거든요. 23년 10월 1일 이렇게 되어 있고 솔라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거를 또 해석을 그대로 해보면 푸아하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솔라나에 대한 건데 이게 아직 안 끝났다? 뭐 무슨 이런 이상한 소리가 있냐 이러고 그냥 넘겼었죠. 그런데 이게 최근에 제가 불장이 오면서 3월 달에 제가 생각을 한 이유가 진짜 정말 소름이 돋는 게 올 한 해 동안 이 솔라나가 800%가 넘게 올랐어요. 보이시죠? 지금 900% 가까이 올랐는데 진짜 이거 생각하자마자 너무 소름이 돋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생각나가지고 들어와 봤어요. 근데 최근에 3월 달에 불장이 또 오고 그랬잖아요. 근데 최신 글이 꽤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최신 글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가지고 왔어요. 자, 이건데요.
이게 지금 24년 9월 1일에 쓴 글이에요.
얼마 안 됐잖아요. 정말 얼마 안 됐거든요. 자, 이 글을 제가 한번 해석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이걸 해석하면 앞으로 올해 상승장 한 달 안에 시작합니다. 그 모든 중심에 RWA가 존재를 한다. 6000배 미친 상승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즘 이 RWA 코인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랑 이 기관들이 관심 있어하는 코인이죠. 그런데 이 익명의 거대 투자자 또한 이 불장의 수혜주로 이 RWA 코인을 선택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이 코인이 6000배가 넘게 상승을 해준다라고 하는데 이 6000배가 사실 뭐 말이 6000배지 우리가 정말 꿈도 못 꿀 그런 수익이라 가지고 제가 이 코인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찾아봤거든요. 바로 이 코인이더라고요. 이게 지금 10원도 안 해요. 10원도 안 하는 코인인데 여러분 차트 보이시나요? 이 아무것도 없는 자코인이 최근에 RWA 얘기를 하면서 엄청나게 오른 코인이에요. 그런데 이게 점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정말 거래량이 하나도 없었었어요. 여기 이 사이트에서 알려줬던 코인들이 지금 적어도 몇백 프로, 몇만 배 이상 올라간 코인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코인들을 몇 달 전에 뭐 혹은 몇 주 전에 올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여기서 말했던 것처럼 6,000배만 가더라도 우리가 10,000원만 넣더라도 이게 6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속는 셈 치고 우리 10만 원 정도 없어도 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10만 원 정도만 넣어도 이게 6억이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큰 돈이 아니라 그냥 재미 삼아서 우리 돈 많이 벌면 정말 좋잖아요. 정말 이 기회 잘 잡아서 졸업하면 더더욱 좋고요. 그런데 제가 이걸 여러분들한테 지금 영상에서 사이트 자체를 알려주기는 좀 그렇고요. 이 코인 지금 위에 보이시는 010-2266-0845, 자, 여기로 1억 자, 1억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이 코인 이름 제가 오늘 모두 다 공개해드릴게요. 제 개인 번호로 1억 보내주시면요. 우리 10만 원으로 6억 만드는 그런 기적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다 알려드릴 거고, 이거는 개인적으로 대외비라고 생각을 해서 제 구독자님들한테 알려드리는 거니까 양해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은 저랑 딱 10,000원, 10만 원 이 정도만 넣어보고 한 달만 기다려 보시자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차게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